밀리언라이브 한 카톤, 아, 두 박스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도 또 3렙 키즈나 또 두 장 나오면은 제정신으로 못 있을 것 같아. 씨발, 중신 같은 나오는 것도 적당히 나와야지. 박스 promo, 응? 딱 하네. 콘솔에 어택시 하나 찍어서 소울 곱하기 파워 1000의 효과를 줍니다. 아주 강력하지.
찍어서만 쓸만하네.
근데 좋아, 진짜.
찍어서만 쓸만 나 잘 돌아간 줄 알았네.
저거 소울이면은 클막히면은 기본 2000으로고, 그리고 뭐였지? 미키 갔다가 소울 하나 더 주면은 3000까지 올 수 있어.
그리고 3레벨에 아즈사도 만약에 쓴다 치면은 걔 파워 1000이니까.
응. 응. 레어랑 클막 레어 해가지고 레어가 두 개씩 나와. 그래서 엉커가 좀 보기 힘들대.
아, 그러네.
원래 엉커가 두 개씩 나왔거든, 최근에. 씨발, 전체 1500 또 나오네.
마츠리.
욕을 하기가 싫은데 욕이 나올 수밖에 없네요. 레어 레어. 사이크스. 하긴 보통 나오지. 1콜 때, 좋은 거다.
에피소드 오버.
무난하네.
덤레. 그거 쓰나?
집중 처음 뽑았어. 집중을 처음으로 뽑았어, 씨.
쟤는 효과 미묘해서 모르겠더라고.
어?
효과 미묘해 쟤.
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키즈나! 몇 장째야? 네 장 모았다, 씨. 내 통 뽑았어, 네 장 모았다고! 내 통 뽑았어, 네 장 모았다고! 미친 거 아니야?
미쳤네 비밀.
아니, 씨, 이것도 지금. 아니, 리버스 새끼 뭐이, 씨. 아, 요즘 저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 저거 진짜 개구리인데? 구려서 주나? 이오링이네요.
이어링 이번에 쓰려면 쓰지.
진짜 안타깝게. BMP 아니네. 레어.
어, BMP 유키호.
BMP.
아 그거.
아, 상대 attack phase 개시시. 어택할 때 하나 찍어서 파워 2000? 괜찮네.
괜찮아. 그러니까 어택할 때 파워 주는 게 많아가지고.
레어 두 개.
와, 아즈사.
레어 두 개. 레어니까? 레어가 많이 나와. 두 개씩 나왔어.
근데 미키를 이제 못 구하니까 쟤도 괜찮긴 한 것 같아.
아니, 미키랑 저거는 역할이 다르잖아요.
근데 미키는
딥 조작도 없는데 어떻게 소울을 밀어!
기도하세요.
아!
기도해!
시오랑 어당리랑 집중인 일단.
어당리 씨.
추드런디스. Rare rare.
저거 스탠바이로 떡상한 애 아니야?
Rare rare. 뭐지?
유키오?
뭐지? 아, 잠깐만.
하야다시의 등장 잘하나 번.
뭐라? 뭐라? 잠깐만.
다 뺐나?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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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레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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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nd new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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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레 rare 덤레 rare 덤레 rare rare SP rare rare rare.
동유리한 5장에 다.
아, 잠깐만.
덤레가 맞네.
이거 그 특수레어가 5개까지가 확정돼 있어가지고 BMP 하나 SP 하나 이렇게 나왔으면은 덤레가 5개 나온 거고, 그러니까 BMP가 3개, BMP가 3개 나오거나 아니면은 triple 하나랑 triple 하나 BMP 하나 SP 하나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덤레가 5개 나오네. 덤레 다.
특수레어 포함 통당 7장.
아, 이 정도면 개꿀이죠. 자, 두 번째 통.
버림?
고마워. 이것도 타카. 오, 게이드.
타카네?
타카네.
통을 왜 빡프로 게이득을 보세요?
응? 존나 좋네요. 존나 좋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팩.
마츠리.
네 장째. 와, 너무 좋다. 씨발 진짜. 아니, 저게 4장 나오냐고. 왕따.
동물이랑 놀아요.
왕따랑 어당리. BMP.
BMP.
BMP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BMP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BMP 주치됐네.
아, 씨발. 나도 저게 나오네.
Rare rare. 나 사실 아직까지도 맘이랑 아미랑 구분 안 된다. 정상이지?
정상임.
응. Rare rare rare.
겉모습으로 구분하면 진정한 프로듀서일 거야. 아, 너 입을 열어봐야 알거든.
아니 사실 아야 이게 그 머리 스타일이 다르긴 다르거든?
덤레. 머리 사랑이긴 한데.
아니 다르긴 다른데 애매하게 달라가지고 사실 구분하기가 귀찮아 그냥.
응.
둘이 어차피 같이 붙여가지고 카카카 그만 좀 나오세요. 한통? 여성 뜯을까?
스탠바이?
스탠바이. BR이야. 레어 자리 묶어 나와버렸어. 아니야, 아직 BMP가 2개 나왔어. SP가 하나 나올 수도 있다.
에티가 두 장이면은 개이득이지.
나올 수도, 아 그게 아니라 BMP가 2개 나왔으니까 SP가 하나 더 나올 수도 있다. BMP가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고. 아 씨발 진짜 말하자마자 나오네.
<laughs> 네, 나와드렸습니다.
CR 게이트.
아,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와, 나 치아 하나도 안 뽑았네. 실화냐?
치아가 진짜 안 나오네. 아니, 원래 덤레 나오는 거라서.
아니야, 그냥 점레 종류가 많아서 그래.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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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사시를 상대 리버스 지켰을 때 발동한 아주, 아주 강력한 카드군요.
마플 안 쓰세요? 무려 3,000원 올려준다고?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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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MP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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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레 rare 덤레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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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MP rare BMP rare 덤레 BMP 더블 rare.
쓰레기 수거합니다.